하나님이 바꾸신 나의 삶. 하바나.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종교 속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송지훈 집사라고 합니다. 저는 메추라기 서점을 봉사하고 있는 이정현 집사와의 남편이고요. 주일에 지하 서점으로 오시면 제가 이정현 집사와 함께 봉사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상당히 보수적인 그런 유교 집안의 아버님 가정에서 태어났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상당히 또 열심히 믿는 불교 집안 출신이셨어요. 제가 교회를 처음 다니게 된 계기는요, 저희 초등학교 때 저희 선생님께서 그 월요일 아침이 되면 항상 교회 갔다 온 어린이들을 꼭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교회 다녀온 학생 일어나 보라고 하시고, 교회 다녀온 학생은 칭찬해 주시고 안 다녀온 학생들한테는 뭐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때 당시에는 선생님의 적극적으로 교회를 가라는 그런 권유가 있어서 그렇게 교회에 다니게 됐고요. 저를 중심으로 해서 저희 집안이 모두 이제 교회를 다니게 됐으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저희 집안의 믿음의 뿌리 역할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섬겼던 교회는 목동에 있었던 아주 큰 교회였는데요. 제가 주일학교 교사도 하고 성가대도 하면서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일을 했었는데, 당시에 그 교회가 둘로 나뉘어져서 갈등하고 이제 쪼개지고 하는 그런 과정을 봤습니다. 제가 정말 존경하고 사랑했던 그런 많은 교회 어르신분들이 그런 문제 때문에 서로 이제 갈등하시고 이제 얼굴 붉히시는 이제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아마 좀 많이 시험을 받았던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다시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사실 그때 저 자신의 믿음이 좀 많이 나태해졌던, 이제 처음에 그런 뜨거움을 이제 잃어버렸던 상황이었던 것 같고, 그때 마침 교회에 그런 문제가 생기면서 제가 이제 그걸 약간 핑계로 삼아서 이제 교회 생활을 좀 이제 멀어지지 않았었나 하는 그런 반성을 지금 다시 해보게 되고요. 그래서 다시 종교교회에 나왔을 때 정말 많은 두려움과 이제 기대를 안고 나왔고, 정말 많은 우리 교회 성도분들의 좀 따뜻한 맞이함이 있어서 아주 즐겁게 지금은 신앙생활 잘 하고 있습니다. 음, 저에게는 두 분의 신앙의 멘토가 계십니다. 한 분은 저희 어머니 황영은 권사님이신데요. 사실 제가 처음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을 때 저희 어머니는 누구보다 아주 격렬하게 반대하셨던 분이셨어요. 뭐 저를 정말 많이 꾸짖기도 하셨고 혼내기도 하셨고 하면서 제 주변에 있는 어느 분보다도 강하게 제가 교회 가는 걸 반대했던 분이었는데, 나중에 제가 어머님을 전도하고 어머니가 교회에 나가신 이후로는 어, 저희 집안에 지금 신앙의 기둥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수십 년째 새벽기도, 철야기도 다 빠짐없이 나가고 계시고요. 저희를 기도로 많이 양육을 해주고 계시는데, 이제 그런 어머님의 어떤 그런 기도와 보살핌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멀리 나갔다가 이제 탕자처럼 다시 돌아올 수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의 제 신앙의 멘토는 지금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하고 계시는 임흥세 선교사님이세요. 이분은 축구 감독이셨고요. 그 유명한 홍명보 감독을 이제 기른 그런 스승이신데, 이분이 정말 축구 감독으로도 국내에서 성공하셨던 그런 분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아프리카로 건너가셔서 이제 거기서 굶주림 그리고 병 이런 것들로 고통받는 아이들에게 축구를 가르치고 또 예수의 사랑을 가르치면서 지금 봉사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아마 주님께서 저를 종교교회로 그리고 멀리 떠났던 저를 다시 교회로 이렇게 불러주셨던 어떤 그런 이유와 어떤 계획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런 계획이 저한테 주어졌을 때 어, 순종하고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될 수 있게 준비하는 과정이 지금부터 아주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교회에 처음 나오게 됐던 과정, 그리고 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게 됐던 그 과정 속에서 뭐 제가 느꼈던 많은 것들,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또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겠구나 생각했던 그런 많은 것들을 어, 저처럼 비슷한 과정을 겪고 계셨거나 아니면 앞으로 겪을 분들에게 제가 좀 따뜻한 위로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